아재 아재 바라 아재 성남시 대장동 아재 사기탄핵 아재 시바라. 형수님 그기는 짓지 마라 주세요 시바라. 바라승 아재 모지 사바하. 부정선거 가짜 국회 시바라. 사기 탄핵 국회 해산 시바라. 아재 아재 바라 아재 시바라. 투표에서 승리하고 개표에서 뒤집힌다 시바라. 아재 아재 바라 아재 화교들이 몰려왔다. 중국 공안 물러가라 시바라. 공산화가 코앞이다. 홍콩처럼 나라 패망 시바라. 아재 아재 바라 아재 집단 농장 끌려가고 인민재판 카톡 검열 시바라. 아재 아재 바라 아재 바라승 아재 시바라. 베트남의 boat people, 캄보디아 killing field 시바라. 내일 새벽 전쟁 나면 도망가냐 싸울 거냐 시바라. 사전선거 가짜 투표, 부정선거 수사하라 시바라. 형상기억 투표용지, 선관위를 해체하라 시바라.